건우야, 이 연어판다 캐릭터 있잖아. 이거 사장님이 만든 거야.
대표님 이쪽으로 이 통, 통유리라 좀 춥거든요.
조용한 대로.
어, 다
이쪽 자리는 처음.
우리 맨날 먹었던 게 뭐야?
요거 salmon platter.
그 뭐 세트, 어, 이 인 세트.
음. 이 인 세트인데 세 명이 충분해.
그거 먹자. 어, 충분했잖아.
어, 혹시, 혹시 모자라지?
정우, 정우가 있었으면 그 뭐지?
초밥.
연어초밥을 또 따로 더 시켰지.
음, 정어가 있었으면 연어 초밥을 더 먹었겠지?
음,
근데 우리는 많이 안 먹으니까 이 메뉴 강추. Salmon platter.
음.
그리고 연어 좋아하면 연어 사시미도 괜찮고.
그, 아,
멋진데. 괜찮아.
우리나라 국룰 삼 초를 몰라?
어?
국룰 삼 초 몰라?
그게 뭔데?
뭐 하나 음식 같은 거나 이런 거 떨어지면 삼 초 안에 주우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. 이거 된장국은 이게 안, 이거 안 나오나 보네.
어? 그런 게 좀 바뀌었네?
어? 그러니까
아, 나 이게 좋은데.
달라고 해야지.
어, 이따가 나오는 거 봐야지.
어, 누군데? 배달, 배달대학교 총장이잖아.
뭐?
그거, 그걸 뭐더러 보여줘.
날치알.
연어에 없어서는 안 돼.
난 이게 너무 맛있어, 날치알.
그것만 먹으면 맛이 없지. 먹읍시다.
와, 돈가스 얘기하니까 돈가스 나왔네.
이 돈가스도 맛있어 보인다.
응.
근데 이 돈가스도 서비스로 주는 거잖아.
응. 맛있어.
유튜버도 이렇게 하잖아. 초점 맞추려고.
응.
연어에 데워 드시면 돼요.
네. 어, 국물 좀 많이 좀 주지.
응, 비벼.
응.
음.
이거 한번 보여주자.
근데 오늘따라 더 이뻐 보여.
맛있게 드세요.
예, 예.
감사합니다.
아, 이제 이게 메인이야?
메인.
그러면 이제 다 나온 거야?
과자에다 먹는 거야? <laughs> 썩어. 너는 왜 이렇게 웃기냐?
이게 건우가 유튜브 하면 잘할 것 같아.
그러니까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 집 김치전도 맛있어. 봐봐, 바삭바삭하게.
응, 맞아. 여기 김치전 맛있어.
음. 과자에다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어, 어떻게 해? 여기에다 그냥 똑같이 연어 올리고 이거 올리고?
어, 어.
근데 왜 잘랐어?
이거?
응.
반절 나눠져 있길래 이렇게 선이 있길래.
음.
근데 또 그렇게 먹방 유튜버는 식비가 장난 아니잖아.
응.
아, 배불러.
응, 벌써 배불러.
어. 이건 이름이 뭐야?
뭐가?
무슨?
무순?
무슨?
응. 맨날 우리 콜 뜰 때 무순 사오라고 써있잖아. 초밥집 같은 데서.
이게 우리가 먹는 무순이야?
그러겠지? 새싹? 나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무순 아닐까? <laughs>
근데 이게 <clears throat> 뭐든 속이 든든하려면 한식을 먹어야 돼.
당연하지. 그리고 아빠는 네가 한식을 좋아해서 이뻐.
가십시다. 아, 예.
식사 맛있게 하셨어요? 네, 너무 맛있게 잘 먹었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음, 잘 먹고 가요.
수고하세요.